단독 콘서트를 저희가 3번을 계획했어요. 잡아놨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되고 잡아놨는데 취소돼서.
잠정 무기한 연기가 됐죠.
음반 녹음 5일 전에 방송국이 문을 닫고, 그리고 이제 계약을 진행하려고 했던 매니지먼트 회사는 없어졌고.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조항오라고 하고요. 클래식 음악을 하고 있는 첼리스트 조항오입니다. 일단 제 나이는 29살이고요. 지금 독일하고 스페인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 휴학을 하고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와 있는 상황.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니스트 김준희라고 하고요. 나이는 조항오 첼리스트보다 조금 더 많은 걸로. 네, 일단 네. 저는 지금 10년 정도 넘게 독일 뮌헨에서 살고 있고요. 이제 유럽을 중심으로 활동을 많이 해왔고, 지금은 이제 이태리에서 음악 페스티벌의 예술 감독을 맡고 있고요. 이번에 이렇게 또 다른 장르의 아티스트 분들이랑 같이 작업을 한다고 해서 더 뭔가 기대를 많이 했고, 뭔가 되게 앞으로 나올 이 영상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떤 걸 보게 될지 되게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저 나름대로 그런 모습들에 좀 기대했던 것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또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예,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 이규석 작가고요. 그리고 활동명은 보통 이규석이라는 이름을 잘 쓰지 않고 제 이름 중에 이제 가운데 이름인 규자만 따서 GYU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전시장이나 스튜디오나 아니면은 어떤 문화예술 관련된 행사에서 라이브 페인팅, 이제 즉석에서 그림을 그리는 행위들로 퍼포먼스를 많이 해왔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그런 활동들을 이제 거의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아까 계속 나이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laughs> 그냥 저도 조항오 첼리스트 분보다는 좀 더 많은 걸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기준을 잡아주셔 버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실은 미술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분야의 이런 이제 전문 아티스트 분들하고 크로스오버를 해볼 기회가 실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저에게도 기회를 주셔서 많은 훌륭하신 분들, 팀들과 함께 이번 프로젝트를 해볼 수 있는 것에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각자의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 영상이 나왔을 때 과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해석을 해서 표현을 하셨을지, 그리고 저는 또 어떻게 표현을 할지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 만나서 영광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도밴드에서 퍼커션 치고 있는 박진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처음에 이렇게 통일부 관련해서 연락을 많이 받았는데 딱 마침 저희 팀에 아주 아리랑이라는 곡이 딱 있어서 이 지금 하는 이거와 너무 잘 맞겠다 하는 생각이 있어서 이번에 퍼포먼스도 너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는 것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도밴드에서 기타 치고 있는 연태희라고 합니다. 저도 원래는 음악만 계속 하다가 다른 그런 분야에 있는 분들이랑 작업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거든요. 거의 한 번도 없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네, 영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도밴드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김태주라고 하고요. 뭐 아티스트들 다들 힘들어하는 와중에 또 저희는 콜라보까지 해서 또 각자의 해석이 있는 영상들로 만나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도밴드에서 서도이고요. 서도를 맡고 있습니다. 노래하고 같이 친구들이랑 밴드를 하고 있는데 이번 프로젝트를 같이 음악뿐만 아니라 저희랑 다른 장르의 음악, 그 다음에 또 미술이라는 다른 매체의 어떤 예술을 같이 함께 하나의 프로젝트 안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도 밴드에서 드를 맡고 있는 드러머 양정. <laughs> 아, 이거 좀 아니었나? 아, 네.
놀랐어.
저는 25살이고 그리고 뭔가 이런 기회를 통해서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랑 오늘 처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약간 새로운 얘기도 들을 수 있는 게 너무 약간 신나고 네, 지금 약간 신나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정말?
되게 반갑습니다. 너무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서도밴드에서 건반 치고 있는 김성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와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아티스트분들과 통일부 관계자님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표하는 바입니다. 네.
아, 네, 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처음에 이제 평화를 속닥속닥 2030 프로젝트를 지원하면서 생각했던 거는 어쨌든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각자의 생각에 있는 평화가 무엇인가를 먼저 좀 고찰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나온 얘기가 어떤 거창한 것이 아니라 개인 안에서 평화가 일어나야 그다음에 모두의 평화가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좀 그렇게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는 어떤 함께 향유할 수 있는 음악으로서 곡들을 좀 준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방금 저희가 대화를 잠깐 나눴는데 들으면서 소름 끼칠 정도로 너무 똑같은 의미를 <clears throat> 정말로요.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똑같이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저희 평화라는 게 이미 평화는 우리 주위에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좀 망각을 하고 살지 않았나. 그래서 저희는 또 유학을 독일로, 전에 이제 분단 국가였었던 독일로 했기 때문에 거기서 좀 실감을 해서 지금 저희가 구상하고 있는 곡 중에 하나가 피아졸라의 Oblivion인데 그 뜻이 망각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상 우리가 지금 분단 유일한 세계에 있는 분단 국가지만 그거를 망각하고 있지 않나 라고 해서 그 곡 주제들 중에서 그 곡을 하나 넣었습니다.
소름 끼치셨다고 말했는데 지금 저도 소름이 좀 끼쳤고요. <laughs> 평화라는 게 저도 이제 계속 그 키워드를 받고 나서 생각을 했던 게 뭔가 엄청 표면적으로 보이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가장 한 개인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조건, 꼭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꼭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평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주로 다루는 부분들이 어떤 인간 내면에 있는 가장 좀 어찌 보면은 불편하고도 고독하고도 힘든 부분들을 다루고 있다 보니 좀 대척점에 있는 작업을 해야 될 텐데, 그러면은 그것을 어떻게 하면 시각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지금 일단은 하고 있고요. 저 키워드를 하나 드리자면은 네, 키워드입니다. <laughs> 키워드를 하나 드리자면은 저는 뭔가 이제 평행이라는 단어를 키워드로 드리고 싶어요.
저는 사실 이제 코로나가 시작될 때 이제 북유럽에 이제 데뷔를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투어들을 시작하려고 했던 찰나였는데 이제 데뷔 공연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투어 일정이 취소가 됐고요. 음반 녹음 5일 전에 방송국이 문을 닫고, 그리고 이제 계약을 진행하려고 했던 매니지먼트 회사는 없어졌고, 몇 년에 거쳐서 짜온 전략이나 어떤 희망사항들이 있다면 그것이 정말 송두리째 다 바뀌어버린 상황이고요.
저는 원래 코로나가 없었다면은 올해 2021년이죠. 2021년 2월 달에 영국에서 비엔날레 오프닝 퍼포먼스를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취소가 되면서 영국도 똑같이 락다운이 되고 이제 국가를 봉쇄하면서 모든 문화예술과 관련된 페스티벌이 다 잠정 무기한 연기가 됐죠.
저희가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밴드로 같이 활동을 하면서 단독 콘서트를 저희가 3번을 계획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3번을 해야겠다가 아니고 잡아놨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되고 잡아놨는데 취소돼서 뭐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온라인으로 진행해서 그게 너무 안타까웠는데 정말 취소될 때마다 너무 힘 빠지고 다 언제까지 이게 <laughs> 이렇게 해야 될 건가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약간 열심히 하는 연기 하게 되죠. 네. 약간 막 그러니까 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소리 질러주고 하면은 그 되게 도취되는 게 있잖아요.
아, 맞아요.
저 막 연주하면서도 아, 나 진짜 죽인다, 나 멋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제 관객도 없고 앞에 카메라 이렇게 보고 있고 딱 하면 <laughs> 딱 카메라 안 쳐다봐야지 하면서 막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약간 아무래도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제일 힘 빠지, <laughs> 진짜 제일 힘 빠지고.
곡 끝나면 우리끼리 박수 치고.
그러니까 딱 곡 끝나고 그런 거 막 곡 끝난 다음에 이렇게 환성을 받는 게 아니라 프리즈하고 있다가 컷!
컷!
<laughs> 이렇게 돼.
맞아요.
이게 진짜 너무 힘들지 않나. 네.
맞아요, 맞아요.
아, 평화가 차오릅니다.
하나, 둘, 셋, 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땅속에서는 냄새, 나에게는 엄마 냄새가 나. 아름다운 이 땅의 이름 너와 발을 맞추고서 우리 함께 걷는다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하늘엔 잔별도 많고 우리네 마음엔 희망도 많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간단하게 대화를 해봤는데 장르는 다르지만 예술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평화에 대한 명제라던가 이런 것들에 관해서는 생각들이 다들 이제 비슷비슷하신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제가 뭐 감히 저의 입장에서 뭔가 격려를 드린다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여러분들 만들어내시는 거 믿고 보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말씀 나누면서 너무 되게 다른 분야에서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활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 비슷한 생각도 되게 많고 또 약간 그에 비해서 생각은 비슷한데 또 어떻게 보면 작업하는 뭐 그런 모습이나 환경은 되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런 거에서 되게 신기한 것도 많았던 것 같고 되게 재밌었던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대단한 분들이셔서 사실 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뭐 격려를 드린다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한번 재밌게 같이 잘 해왔으면, 격하게 <laughs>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그리고 있는 이 모든 작업들의 평화라는 것은 하나가 됨이었거든요. 우리가 몇 마디 나누지 않았지만 이미 굉장히 평화의 모습을 띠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게, 다른 장르지만 이미 저희들의 마음이 뭔가 하나의 느낌으로 흐르고 있는 걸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들이 만들어내는 또 하나의 어떤 에너지가 있을 것 같아서 격하게 서로를 응원하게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2030 아티스트 화이팅!